Hi. Hi. 오늘은 멜론에서 최근에 K팝 명곡 백을 공개했더라고요.
네네. 서울신문이랑 같이 했죠. 서울신문은 이제 매년 서울가요 대상을 주관하는 언론사예요. 그래서 뭐 이런 걸 한번 해보겠다 했나 봅니다.
음.
네.
그래서 일 위가 보아의 넘버원, 이 위가 엑소의 으르렁, 삼 위가 싸이의 강남스타일, 사 위가 비티에스의 다이너마이트고요. 오 위가 소녀시대 Gee, 뭐 이렇게 쭉쭉 나가는데,
네. 네.
되게 반응이 다양하더라고요.
어?
근데 동의할 수 없다, 이런 반응들도 좀 많아서.
음.
근데 사실 이게 되게 수치화되는 순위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뭔가 음반 판매량으로 줄을 세운다거나 뭐 이런 순위가 아니라서 개인이 생각하기에 따라서 좀 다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음. 그치.
그리고 또 내가 어느 연령대이냐에
네.
음.
따라서 전혀 공감하지 못할 수 있잖아요. 어떤 세대의 노래에 대해서는.
그리고 뭐 케이팝을 뭐라고 정의할 거냐.
음.
음.
여기서부터 또 논란에 시작됐지.
음. 사실 우리가 이걸 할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서로 우리도 의견이 분분해서 아 그러면은 이걸 한번 찍어보면 재밌겠다.
음.
음.
그래서 뭐 이게 뭐 맞다 틀리다 이럴 문제는 아니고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음.
그러니까 다 가중치를 어디다 두느냐도 다르잖아요.
맞아.
어, 그 그거 얘기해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사실 저는 전반적으로 동의하는 입장이었거든요.
아, 지금 순위에.
네. 아, 일 위 넘버, 보아 넘버원 했을 때, 아, 그렇구나.
어.
어, 보아.
근데 저 보아 넘버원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이걸 케이팝의 가장 케이팝 역사상 명곡이다는 동의가 안 되는 거지.
일 위다.
그러니까 내 취향을 떠나서 그러니까 무슨 기준으로 봤을 때 일 위야?
어.
라고 했는데 이 조사한 기관에서 케이팝의 정의를 천구백구십육 년을 기준으로 뭔가 한류에 기여한 대중음악을 케이팝으로 정의를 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리고 이제 이전 시대의 성취도 반영을 한다. 그러니까 꼭 구십육 년 이전에 나온 음악이라고 무시한
음.
음, 이후, 어, 어, 어.
건 아니다. 근데 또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이걸 한류라는 키워드로 순위를 따진다면 보아 넘버원이 일위일 수 있겠다. 그렇다면 다음 순위는 왜 이러지? 또 이런 이 일 위 왜 순위에 또 의문이 생기는 거야.
음, 근데 저는 그 모든 걸 다 합산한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케이팝의 어떤 한류로서의
음.
음.
영향력, 그 다음에 이 가수의 전체적인 디스코그래피에서 가지고 있는 비중, 그리고 그 가수의 지위, 이 사람의 최고 지위, 현재의 지위, 그 다음에 완성도, 이 노래 완성도, 앨범의 완성도, 이거를 다 봤을 때 종합적으로 매겨진 순위가 아닌가. 난 그렇다면 이 위도 동의할 수 있다. 전 사실 오 위까지는 싹 동의가 가능이었고, 사실 제가 동의 완전 어 진짜 완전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했던 건 일 위가 보아의 넘버원이라는 점, 그리고 삼 위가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라는 점에서 저는 되게 어 나름 어, 어 그렇게 하려고 했구나 라는 느낌을 사실 저는 받았어요.
음. 합리적이다.
음.
근데 나는 이제 그 이 위가 엑소라는 것이,
네.
나도. 이거 어느 기준으로 따져도 엑소의 으르렁이 이 위인 게 좀 약간 납득이 안 되는 거야.
어. 왜냐면 다른 가수들 지금 일 위 보아고 삼 위 싸이고 사 위 방탄소년단, 오 위 소녀시대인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의 목적 없이 노림수가 없었다고 해야 될까요?
음.
넘버원 너무 노림수 아니었어?
아니, 그러니까 엑소는 중국을 겨냥해서 내가 중국 멤버를 영입하고 거기에 아주 맞춤형 시스템으로 얘네를 키워내겠다라는 노림수가 아주 분명하잖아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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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전략이.
근데 그게 잘못된 건가요? 그게 평가절하할 요소가 되나요?
근데 나는 이거야.
시스템이 없던 시절에 이룬 성취와 비교할 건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나는 일, 이, 삼, 사, 오 위를 봤을 때 보아의 넘버원이, 그러니까 이걸 한류의 방점을 찍었을 때 일본이라는 시장을 그 당시엔 사실 일본 음악 시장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컸잖아요.
음, 음,
뭐 지금도 물론 규모로는 훨씬 크고, 근데 그 일본 시장의 주류에 진입을 했잖아.
음,
그러니까 이전에 활동했던 K-팝 스타가 없었던 것은 아니었으나 우린 변방이었고, 근데 보아는 그 주류에 진입해서 오리콘 차트 일 위라는 쾌거를 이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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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그 승전보를 들고 온 노래가 넘버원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난 보아의 넘버원 그렇게 따지면 어 인정.
음,
싸이 강남스타일도 사실 그때는 약간 이벤트 형식이긴 했지만 한국 노래가 빌보드에서도 성과를 낼 수 있다.
음, 음,
세계 시장에서 통할 수 있다.
음,
유튜브가 우리의 새로운 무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걸 보여준 어떤 되게 의미 있는 성공이었잖아.
음, 음,
방탄의 다이너마이트도 마찬가지고 빌보드 일 위도 했고, 그리고 소녀시대 Gee도 물론 국내에서 인기도 있었지만 뭔가 유럽에서 한류를 좀, 이게 한류가 어떤 특정한 마이너한 누군가들이 즐기는 문화가 아니라 유럽의 십 대들이 되게 이것을 자기네 문화나 음악으로 받아들이고 즐기는 뭔가 케이팝의 시장이 유럽으로 좀 확장되는 뭔가 되게 의미 있는 성과들을 이룬 곡들이잖아.
음, 음,
다 어떤 새로운 시장을 개척했거나 뭔가 어떤 의미 있는 성공이 단지 그냥 일 위 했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근데 엑소 으르렁이 중국 시장을 새롭게 개척했다고 볼 수 있나?
이 엑소의 이 앨범은요, 이천십삼 년에 발매됐다고 하네요.
음.
이 앨범은 한국의 조성모 이후에 씨가 말랐던 백만 음반 판매량을 달성한 앨범이에요. 이거는 한국
음,
음.
대중음악사에서 굉장히 기념비적인 일이에요. 방탄소년단이 일 위를 했기 때문에, 다, 빌보드 일 위를 했기 때문에 다른 가수들도 아, 저희 빌보드 일 위가 목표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도 안 가본 길을 처음에 간다는 건 굉장히 어려운 일이야. 왜냐면 이미 한국의 음, 음악 시장이라는 것은 음반에서 음원으로 이미 그 주류가 옮겨왔어요. 근데 엑소는 그런 시장 상황 속에서 이전까지 멜론뮤직 어워드, 엠넷, 아시아뮤직 어워드, 마마 같은 시상식을 보면 슈퍼주니어가 음반 대상을 굉장히 많이 차지했는데 그때 슈퍼주니어의 음반 판매량이 삼십만 장 정도였어요.
음.
근데 이 사람은 백만 장을 팔아버렸어. 엑소가 백만 장을 팔았기 때문에 그 뒤에 다른 아이돌 가수들도 백만 장을 팔 수 있었던 거예요. 저는 이거를 절대 평가절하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그 앨범의 타이틀곡이 바로 으르렁이었고, 으르렁이라는 거는 아이돌을 모르는 사람들까지 다 흥얼거릴 수 있을 정도로 거의 지만큼 가창이 됐던 노래고, 그리고 이, 이 노래의 퍼포먼스, 이때까지만 해도 아직 한 명도 탈퇴가 없었던 시점인데 그 멤버들을 가지고 아 얼마나 퍼포먼스를 다이나믹하게 구사할 수 있는지, 그 다음에 이 뮤직비디오랑 무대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분들이 one take로 퍼포먼스를 펼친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카메라에서 같이 나타났다 없어지고 나타났다 없어지고 그 동선을 카메라가 쭉 팔로우하면서 one take 기법으로 촬영이 돼 있어요. 이거는 그런 촬영 기법, 그 다음에 무대 구성 기법에서도 굉장히 획기적인 일이라고 생각하고, 저는 으르렁을 이전에도 김앤정 채널에서 몇 번이나 저는 아이돌 역사상 가장 완성도가 높은 음악이라고 생각한다고 제가 여러 번 얘기했기 때문에 사실 저는 이 위에 있는 게 너무 지당하고 당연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제 의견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오 위까지 별로 이렇게 크게 이견이 없어가지고 여기랑, 그래서 나는 두 분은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어디다 방점을 두느냐.
그치.
음, 음. 그냥, 그냥 자기지.
어.
저,
음.
어.
자기의 어떤 기준으로.
그리고 이게 뭐 사실 오 위 상위권은 뭐 이견이 있을 수 있으나 얘가 순서의 문제지, 이게 이런 거야. 내가 보아의 넘버는 일 위까지는 좀 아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한다고 내가 이거 얘를 사십 위라고 생각하진 않아.
음. <laughs>
어, 내가 엑소의 으르렁이 이 위라고? 라고 생각하지만 내가 얘를 한 이십 위라고 생각하지도 않아.
음.
그냥 십 위권 언저리만 있었어도 내가 크게 이견이 없었을 것 같은데 너무 상위권에 있다.
음.
약간 요 정도거든?
음.
근데 이게 한 십 위권을 넘어가잖아요? 그럼 엉망진창이야, 내가 봤을 때는. <laughs>
아, 나는 셜록이 십일 위인데 칠 위가 내가 제일 잘 나가라는 게 난 인정할 수 없는 거예요. 요런 건 좀 인정할 수가 없어요.
음.
그러니까 뭐 내가 제일 잘 나가 같은 경우도 사실 해외에서 되게 반응이 좋았잖아요. 그리고 투애니원이라는 그룹이 사실 국내보다 해외 팬이 더 많고 되게 코어한 팬덤을 가진 그룹이라서 뭔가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
음. 음.
근데
근데 나는 이, 이 노래가 내가 제일 잘 나가가 투애니원 노래의 커리어의 정점이라고 생각하진 않는 거야. 으르렁 같은 경우에는 나는 엑소의 정점이 으르렁이라고 생각한다. 그리고 내가 아까 전에 사 위에 다, 방탄소년단 다이너마이트가 있는 것도 되게 뭔가 합리적이야, 객관적이라고 생각한 이유가, 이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무슨 그렇게 크게 인지도가 있는 곡은 아니란 말이에요.
응.
이 방탄소년단은 다른 노래 뭐 쩔어도 있고 뭐 피땀 눈물도 있고 봄날도 있고 여러 노래들이 있는데 그중에 이 노래가 단연 국내에서 최고다 이 노래는 아니야. 그렇진 않아. 그렇지만 나는 이 노래가 정말 완성도가 훌륭하고, 그다음에 방탄소년단이 처음으로 발매한 영어로 된, 오로지 영어로 된 노래였고, 그다음에 빌보드에서 굉장히 유의미한 성과를 거뒀고, 그다음에 그럼으로써 뭔가 한류의 또 다른 새로운 발걸음이 됐다라는 지점에서, 아, 방탄소년단 다른 노래, 기념비적인 노래들이 많지만 이 노래가 가장 상위권에 있는 것에 나는 약간 납득하겠다 이런 거거든. 근데 투애니원의 내가 제일 잘 나가는, 정말 이 노래가 투애니원 노래 중에 가장 위에 있어야 했는가를 내가 조금 이해가 안 돼.
그럼 가장 위에 있어야 될 투애니원의 노래는 뭐죠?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내 생각은 파이어인 것 같아.
근데
데뷔?
어.
파이어보다 난 내가 봤을 때 내, 내가 제일 잘 나가가 맞는 것 같거든?
음.
음.
근데 나 소녀시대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음.
오, 육 위에 다시 만날 세계랑 지가 연달아 있을 일인가 싶은 거야.
음.
근데 다시 만난 세계는
나 진짜 명곡이라고 생각해.
어.
나 너무 좋아하거든?
음.
나 소녀시대를 내가 이때 제일 좋아했어, 사실.
음.
음.
이 곡으로 활동할 때. 이때 티파니 너무 좋아했거든.
어.
음.
어.
맨날 넘어지고 그럴 때. 근데 이건 내 개인의 취향의 문제가 아니라 이게 뭔가 이 K팝 명곡 백 너무 거창한 거야.
아, 그래?
어.
근데 나는 소녀시대가 아닌 그룹들이 다 약간 너무 안타까울 지경으로 가장 완벽한 데뷔곡이었다?
근데 지금 이게 아, 아, 나 또 그렇게 생각해.
어.
근데 오, 육에 연달아 있는데 지금 I'm Your Girl이 십사 위거든요?
음.
에스이에스?
음.
음.
근데 에이치오티 캔디가 십칠 위예요. K-팝 조상님 너무 과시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캔디가 일 위라고 생각해요.
아, 왜죠?
K-팝 백으로 따지면?
이 문화를 만든 그룹을 알린 곡이니까.
아, K-팝이라는 문화를 만든.
어, 그리고 그런 그룹의 가장 대중적인 곡이니까.
음.
음.
사실 나도 그냥 나의 기준으로 따진다면 이게 또 아까 비슷한 거야. 에이치오티 팬이 말하기는 좀 약간 옹색하긴 한데 <laughs> 그 에이치오티 팬이 말하기 되게 옹색한데 사실 지금의 아이돌 팬 문화와
네.
음.
이 아이돌 시스템을 만든 그룹에, 물론 에이치오티 이전에도 아이돌이 있었으나
그치?
음.
실제 이름이 아이돌인 아이돌도 있었잖아요.
음.
아, 그쵸.
하지만 지금의 아이돌 산업을 만들고 이 지금의 팬덤 문화 이런 것들을 마-, 이런 시장을 만든 건 에이치오티 이전과 이후가 나뉘고 사실 서태지와 에이치오티는 다르거든.
이 아이돌 산업. 음. 그쵸.
에이치오티 이, 그러니까 이후의 아이돌은 사실 에이치오티의 후속이라고 봐야지 사실 서태지로부터 이걸 물려받았다고 보긴 좀 어렵거든.
음.
그러니까 에이치오티 이후로 이 케이팝이라는 시장이 완전 커졌고 자리를 잡았고 그 에이치오티로 그 케이팝 문화가 시작된다. 그것을 알린 곡이 난 캔디다. 사실 전세후에는 데뷔곡이지만 전세후에로 막 에이치오티가 뒤집어지고 이런 건 아니었잖아요.
음. 음.
에이치오티 되게 많은 히트곡이 있지만 캔디 가장 대중적이고 뭔가 이런
가장 대중적이고.
음.
문화를 만들고 그리고 아이돌의 그룹, 곡이 뭔가 전 세대에서 인기를 얻으면서 뭔가 패, 이게 단지 노래 인기가 아니라 뭔가 패션, 문화 막
음.
음.
이런 거 전방위적으로 퍼져나가는 시장 전체로 뭔가 그런 효시가 아니었나.
그래서 일 위다.
음.
어, 일 위다. 근데 굉장히 내가 옹색했는데 김영 먼저 얘기해줘가지고 내가 약간 입에서 약간 이게 입, 입 안에서 돌고 있었거든. 에이치오티 캔디가.
머쓱해가지고 한 삼 위에 넣어야 되나 이 위에 넣어야 되나.
어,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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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내가 조금 안타까운 건 Forwards가 사십인데 조금 순위가 낮다. 무브가 삼십육인데 이것도 조금 순위가 낮다. 무브가 스물셋이나 Cheer Up보다 순위가 더 낮다고 나는 생각하지 않는데, 근데 아마 이 곡들의 순위가 좀 낮은 것은 한류의 어떤 영향력 측면에서는 좀 점수가 낮았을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근데 좀 안타깝습니다, 사실. 그 있을 노래가 대부분 있어요. 꿍따리 샤바라도 그 클론이 되게 대만에서 엄청난 인기를 누렸던 그룹이거든요.
그쵸.
그리고 아마 제가 알기로는 대만에서 인기가 있었던 건 빙빙빙이라는 노래가 엄청 인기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어쨌든 국내에서 더 많이 퍼진 거는 꿍따리 샤바라였고, 이때 진짜 난리였어요. 저는 피아노 악보도 샀었거든요. 이 노래 치고 싶어가지고.
사실 이 중간 넘어가면 이건 나의 세대의 문제고 나의 관심사의 문제이긴 한데 모르는 노래가 되게 많아요.
아하.
근데 이게 내가 관심이 없어서도 있지만 이게 너무 최근에 방점이 찍힌 순위가 아닌가. 근데 어쩔 수 없긴 해 사실 이런 차트는. 근데 뭐 아이즈원의 피에스타, 여자아이들의 라이언, 엔시티유의 일곱 번째 감각.
음.
이 노래 되게 제가 이, 노, 이 순위를 보고 찾아봤거든? 노래 좋아.
음. 음.
음, 음.
좋고 이 노래가 발매됐을 때는 유의미한 성과도 이뤘어. 이게 오십 위권에 있을 것은 또 아니다. 막 왜냐면 듀스 여름 안에서 이런 게 오십사 위거든요.
저는, 음.
너무 낮다고?
저는 이
어?
듀스 노래가?
어, 듀스 노래가 너무 낮다. 이걸 K-팝 전체로 봤을 때. 여름 안에서 얼마나 많이 리메이크가 되고 지금 시대에도 우리가 여름 대표곡으로 불리잖아요.
음.
듀스 여름 안에서나 사실 듀스는 이 K-팝으로 묶기에는 좀 그렇지만 이 대, 한국 대중가요에는 되게 지대한 영향을 끼친 그룹이잖아요.
음. 음.
에이치오티도 사실 듀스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고.
왜?
음.
근데 요 곡의 대표곡, 심지어 뭐 나를 돌아봐 같은 거는 사실 우리 세대가 아니면 잘 모를 수도 있거든. 근데 여름 안에서 같은 곡은 사실 시대를 막론한 명곡이기 때문에 순위에 아예 차라리 구십육 년 이전 곡은 배제했다 이러면 모르겠지만 순위에 넣을 거였으면 이것이 아이즈원의 피에스타보다 낫다. 요것은 조금 내가 받아들이기가 힘들다.
나는 엔시티 U의 일곱 번째 감각이 라이언 피에스타보다 순위가 낮다는 거, 버블 팝보다 순위가 낮다는 거는
음.
음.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돼요. 이 노래는 어쨌든 엔시티도 굉장히 그런 독특한 컨셉, 유동적인 그런 멤버를 가지고 있는 되게 독특한 컨셉의 그룹이고, 어쨌든 지금 현재 굉장히 유의미한 K-팝의 성과를 세계에서 써나가고 있는 그룹의 데뷔곡 엔시티 U라는, 아, 엔시티는 유닛을 나눠서 활동하는 그룹입니다를 소개한 노래였고, 이 노래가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굉장히 훌륭한 완성도를 가지고 있어요.
음.
지금까지 보여줬던 에스엠피, 에스엠 퍼포먼스를 완전히 넘어서서 미니멀리즘으로 무장한 어떤 그런 음악이거든요. 이 노래는 그냥 듣는 순간 약간 이 노래 뭐지? 이게 K-팝이라고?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든 노래고, 엔시티의 세계관을 굉장히 명료하게 표현해주는 노래예요. 그래서 저는 이 순위가 조금 낮은 것 같다, 이런 아쉬움이 있어요. 그리고 저는 티티가 오십육 위에 있는데 티랑 Cheer Up의 순위가 바뀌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의문도 있어요. 왜냐면 사실 이 노래가 굉장히 일본에서 데이트를 하고 이렇게 춤까지 유행시키고 했던 노래이기 때문에 저는 트와이스의 정점은 티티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이 또 약간 들긴 드네요.
좀 그리고 순위에 없는데 Pick Me가 전 여기 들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오.
음.
이게 아이돌이 기획사 제조형에서 국민투표로 뽑아지는 이 아이돌 그룹이 주류가 되는 뭔가
음.
음.
그 전화적으로 나온 곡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Pick Me가 순위권에 좀 있어야 하지 않는가.
음.
그러니까 아이돌 팬들의 그 시장 주도권을 회사에서 팬덤으로 좀 가져온 시작이었기 때문에.
음.
근데 보면 원오원도 있고 아이즈원도 있는데 아이오아이가 없다.
음.
요것은 조금
음.
그쵸.
그렇다.
신화 Brand New 육십팔 위에 있네요.
이것은 아닌 것 같아요.
왜요?
그치, 이건 아니지.
어디쯤에 있어야 되죠? 신화의 Brand New.
이십 위권 안엔 있어줘야 된다. 지금 또 이 선도의 방점을 찍는다면 이렇게 오랜 기간 장수하고 개인 활동을 인정하면서도 그룹을 유지하는 문화를
음. 네.
음.
또 신화 오빠들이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아이돌의 생명력을 더 길게 연장시킨 거지.
그럼 내가 지금 점잔 빼려고 이십 위권까지로 얘기를 했지만 오 위권도 노려볼 만하다.
어. 아, 그것은 내가 동의할 수 없다.
캔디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나는 Brand New보다 티오피나 이런 게 좀 더 순위가 높아야 되지 않나.
캔디 취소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티스트를 선정하고 아티스트의 가장 대중적인 곡을 선정한 것 같아.
아, 근데, 어. 아, 근데 Brand New가 되게 그러니깐요.
대상을 받았으니까.
네, 그런 성취가 있는 노래잖아요.
음.
어, 나도 근데 티오피를 좋아하긴 좋아해.
성취로. 음. 그러니까 왜냐면 신화라는 그룹을 대중적으로 알린 곡이 티오피니까.
음. 근데 이렇게 전반적으로 보면 그런 방식으로, 그러니까 가수를 먼저 선정하고 거기에 가장 대표적인 그 가수의 가장 대표적인 노래를 선정하는 방식으로 지금
음.
난 사실 동방신기 허그가 구십팔 위인 것도 좀 낮다고 생각해.
차트를 이룬 것 같아. 어, 그래요.
어, 왜냐면 그 이 세대 아이돌의 문을
음. 음.
포문이었다.
연 노래잖아요.
그치, 빛나리보다 낫다는 것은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네.
어, 이것은 그러니까 일 세대 아이돌의 포문을 캔디가 열었다면 이 세대 아이돌 시장의 포문을 연 게 허그잖아요.
음.
근데 요게 구십팔 위다.
음.
요것은 조금 낮은 게 아닌가.
근데 진짜 좋은 노래들이 많아요. 이 백 위 안에. 사실 백 위라는 것도 백 위까지 쓰니까 구십팔이면 순위가 낮아 보이지만 사실 그 수많은 노래 중에서 백 곡을 딱 뽑은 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사실 여기 있는 노래들이 진짜 다 엄청 쟁쟁하고 그런 대단한 노래들인데 어때요? 특히 뭐 이 중에서 약간 좋았던 노래, 아, 이 노래는 백 위 안에 있는 게 진짜 지당하다 이렇게 눈길 가는 노래가 좀 있나요?
내 시대 노래가 떠오르지. 내가 십 대 때 열광했던 노래들이 아무래도
음.
음,
그때는 왜냐면 내가 케이팝을 제일 많이 들었을 때고 제일 그 노래들의 영향을 많이 받았던 때니까.
음.
물론 내가 에이치오티 팬이었으니까 에이치오티 노래는 당연하고 뭐 신화?
음,
물론 그때 내가 팬은 아니었지만 지오디나 젝키 노래들
음.
음.
이런 것들이 떠오르고, 그리고 저는 박지윤 씨 성인식도 좀 순위가 낮은 것 같아요. 육십일 위거든요.
어.
아, 그래요.
뭔가 이 노래의 히트가 단지 그냥 가수가 성공했다, 노래가 떴다 이런 것보다 조금 이 노래 성공이 갖는 의미라는 걸 우리가 생각할 수 있잖아.
음.
근데 그 전에 박지윤 씨 성인식 이전까지 여자 아이돌이나 여자 가수에게 기대되던 뭔가 이미지나 우리 사회가 요구하는 것들 있잖아.
음, 음, 음,
사실 지금의 기준으로 보면 박지윤 씨 성인식이라는 게 되게 시대 흐름에 뒤처지거든. 그러니까 되게 약간
음.
음, 음,
섹슈얼함을 전면 어필한 거잖아. 그리고 막 나 이제 뭐 더 이상 소녀가 아니다, 나 너랑 잘 거야, 막 이런 가사가 되게 지금 시대에는 되게 뒤처지는 가사일 수 있는데 이 시대에는
음, 음.
그치.
이게 되게 선진적인 가사였어. 여자 여자가 먼저 성에 대해서 도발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뭐 아이돌을 그룹으로 따지진 않지만 뭔가 이 박지윤이라는 소녀 가수가 갑자기 이런 이미지로 활동을 한다?
가 먼저, 어, 어.
이게 되게 그 당시엔 되게 센세이셔널한 거였고, 음.
그리고 여자가 순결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보여주는 거잖아.
어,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그런 뭔가 인식의 전환.
어.
그리고 여자 가수에게 우리가 그동안 기대했던 이미지와 다른, 그동안 막 진짜 순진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막 되게 청순하고 요정 같고 이런 이미지만을 기대하고 소비했었는데 이걸 기점으로 되게 다른 이미지도 우리가 기대해도 되는구나, 다른 걸 보여줘도 되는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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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더 이상 그렇게 수동적인 역할만 하지 않아도 된다. 박지윤 씨 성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선미의 가시나나 이런 것들이 다 나올 수 있었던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조금 순위가 낮다.
음. 그 박지훈 언니가 진짜 앞서 나간 게 비욘세가 뭐 If I Were a Boy를 불렀지만 사실 지훈 언니가 먼저예요.
음.
난 남자애라는 노래를 불렀단 말이에요. 진짜 수트 입고.
어, 어.
어, 그러니까 굉장히 사실 선진적인 음악을 많이 했던 분이고, 아, 나는 핑클 노래가 좀 되게 많아요. 뭐 내 남자친구에게도 있고 영원한 사랑도 있고 막 이런데,
근데 나는 그분들 노래가 여러 개가 들어갈 일인가 싶네.
그러니까 나는 그
근데 또 영원한 사랑 대상 받은 노래니까.
아니 근데 난 그 에스이에스에 그러면 Be Natural 같은 노래도 있어야 되는 게 아닐까? 이런 굉장히 어떤 가사적으로 되게 센세이셔널한 노래였거든.
음.
되게 무슨 철학 같은 케이팝에 전혀 없었던 가사를 만들어낸 노래이기 때문에 나는 이걸 넣었어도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해.
음.
그리고 보아는 My Name이 없고 아틀란티스 소녀가 있어. 이것도 약간 조금, 난 오히려 넘버원이 아니면 My Name으로 가야 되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나는 엄청난 노래라고 생각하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네.
여기 없는 노래 중에 한 십 위권 안에 이 노래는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뭐 지금 뭐가 한 사십 위권 있는 거 말고.
아니 근데 이 리스트들은 다 일리 있잖아.
음.
그치? 이 구성들은.
음.
근데 그거의 배치가 마음에 들지 않는 거지.
난 My Name 들어갔어야 된다고 생각해.
음,
진짜 없나? 내가 지금 계속 찾아보고 있는데 진짜 없나 봐.
음.
그리고 소녀시대 Lionheart도 있어도 된다고 나는 생각해. 뭐 태연 노래도 있고 그런데 I Got a Boy도 있고, 그 빅뱅의 Bang Bang Bang도 없는 거죠 지금.
음.
빅뱅이 거짓말이랑 판타스틱 베이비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아무튼 뭐 저희는 이렇게 생각을 좀 해봤는데 정답은 없으니까 어,
맞아.
음.
형아들이 생각하는 일 위 아니면 백 위 안에 못 들었는데 이건 들어야 될 것 같은 뭔가 그런 좋은 노래가 있다면은 얘기를 해주세요.
알려주세요. 알았죠? 해변.